이 사람 매혹적인 자세. 이거 전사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해볼 것은 유희왕, 사실 마추기아요고 마추기아요에서 유희왕 쪽을 중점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분량이 안 나오면 이 유희왕 종족 맞추기 말고 다른 것도 또 해볼 예정이고요. 제가 솔직히 말하면 유희왕을 잘 모르거든요. 제가 초등학생 때, 그니까 대략 8, 9년 정도 전이라 해야 되나? 그때 유희왕을 떠났어요. 안 한지 좀 그때도 했다고는 아니고 카드만 수집한 정도였고, 그래가지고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종족이 뭐가 있는지 좀 띄워놓고 할 겁니다. 종족은 한 호기롭게 50개를 도전해보죠. 야, 이거는 솔직히 마법사족이 없네? 아, 있네? 이게 마법사족 아니야, 솔직히? 마법사, 사이킥족. 차원동이체라고 하니까 이해가 되네. 아, 이거 그냥 보면은, 이거 그냥 보면은 솔직히 뭔가 기계 느낌 나죠? 기계족 해볼게요. 식물, 야, 이게 왜 식물족이야, 야. 와, 나 이거 못 해먹겠는데. 큰일 났는데. 아, 그냥 파충류족 아닐까, 솔직히? 화염족, 야! 눈알, 눈알. 이거 100% 악마족. 맞나? 환상마족인가? 이거? 야! 장난해, 이게 어류족이야? 활용, 용이야, 이게? 쟤 용이야, 어딜 봐서? 야, 이건 날 너무 물러본다. 이거 악마족이잖아, 야. 야, 이게 왜 드래곤이야, 야. 얘 파충류야. 전사족 이런 죽여버릴 거야. 야, 드래곤은 에바잖아, 야. 이 사람 매혹적인 자세. 이거 전사입니다. 이거 어류족이야. 얘도 룡이야, 야. 어류족이 없어요, 여기. 용밖에 없어. 미친 것 같아. 이거 드래곤 쪽이지.
드래곤족이야 이거. 공룡. 이거 사이킥이랑 사이버스랑 차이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사이킥 쪽이야. 얘도 번개야. 야, 누가 봐도 기계같이 생겼잖아. 어? 이거 해룡족이야 이거. 물족이야? 물족 기준이 뭐야? 4개 맞췄는데 상위 45%야. 이거 어떻게 돼먹은 난이도야? 대체 어떻게 돼먹은 난이도일까 이거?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매우 쉬운 거. 이거는 그 짤로 유명한 거 아닌가요? 그 얀데레 짤? 황홀한 얀데레 포즈였나? 미래일기죠? 그리고 이걸로 유명하잖아. 나 이건 알아. 저 짤로 알아. 소드아트 온라인. 소아온이죠? 이거 그거 나 기억이 안 나. 아, 던만추 아니야 이거? 걸까? 나 이거 보지 않았어. 안 봤어. 근데 보진 않았어 이거. 오! 오! 야, 나 이거 틀렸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이게 제가 알고 있는 거 중에 이게 니세카인가 니세코인가 있거든요? 어? 진짜 니세코이네 이게. 근데 니세코이가 뭐하는 애니에요, 님들? 뭐하는 건지 나 잘 몰라. 아무튼 장송의 프리렌. 제가 얼마 전에 시험 끝났다고 넷플릭스 주구장창 들어가 있어서 알거든요. 이거 볼까 하는데 이게 재밌나요? 나 이것도 안 봤어. 이거 메구미 맞나? Explosion 그거 아니에요 이게? 아, 나 이거 알 것 같은데. 인생 결성 암살교. <gasps> 나 이거 시간을 돌리고 싶어요. 와, 나 이걸 틀리네. 아, 나 근데 이런 대중적이고 유명한 거 틀려놓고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이런 거 맞추고 있으니까, 야. 니세코이 이런 거 맞추고 있으니까, 야, 잠만. 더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아, 암살 교실을 틀려붙네. 시작하네. 어?
어! 어! 사구라다! 아, 봄이 온다. 네가 없는 봄이 온다. 이거 그거 아니야. 오등물의 신부 이건 알죠? 워낙에 유명해야지 이게. 나 근데 이거 결말을 몰라. 최애의 아이. 이거 결말 망했다는데? 진짜 망했어요. 하하. 너희는 그런 망한 애니나 보고 있지? 뭘까? 어! 이거 내가 유일하게 다 본 애니야, 6부까지. 나 이거 왜 바로 안 떠올랐을까? 블리치죠? 그래, 원납은 맞춰야지, 솔직히. 데스노트. 어? 있다. 아! 아! 어떤 과학의 초전자포 아니야, 이거? 아, 그치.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 리제로죠? 야, 억까잖아. 뒤에 다른 거 눌렸다고 이러는 건 억까잖아. 뒤에 물음표 하나 잘못 눌렸다고, 야. 대리 거부. 드래곤볼! <gasps> 야, 나 진짜 니세코이나 노게임 놀라이프나 그런 거 맞춰놓고, 그런 건 맞춰놓고, 어떤 과학의 초전자포나 약간 그런 쪽은 맞춰놓고, 드볼이랑 암살교실이랑 전생스를 틀려버리면은, 아닌가, 전생스를? 야, 나 이것까지 틀려놓고 니세코이 같은 거 맞히면은 진짜 큰일 나거든요. 니세코이가 얼마나 유명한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내 기준에서 얘네보다 훨씬 낮아. 뭐야? 야, 늑대와 향신료 없어 여기? 늑대와 향신료 없어? 야, 늑대와 향신료 명작이네 되게. 없어 여기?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녹화는 여기까지.